여러분, 지금 사과 잘못 드시고 계십니다. 그냥 드시면 효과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장 속 환경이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과에 이것을 더하면 장이 세 배 더 깨끗해집니다. 혈당도 놀라울 만큼 안정됩니다. 겨울만 되면 기력이 떨어지시는 분들 많죠? 사과와 대추를 이렇게 드시면 단 삼 개월 만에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사과를 완전히 잘못 드셨다는 겁니다. 그냥 드시면 효과가 삼 알밖에 안 나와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네 가지 조합으로 드시면요, 장 건강은 물론이고 혈당, 기력까지 한 번에 좋아집니다. 특히 세 번째 조합은요, 변비로 이십 년 넘게 고생하신 할머니가 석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냉장고에 있는 사과가 보약으로 바뀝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 말이죠. 화장실 가는 게 두렵진 않으신가요? 오늘도 또 변비일까? 배가 더부룩한데 뭘 먹어야 하지? 손자 밥 해줘야 하는데 기력이 없어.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하고 계시죠? 새벽 세 시에 잠 깨서 천장만 바라보신 적 있으시죠? 배가 불편해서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안 나와서요. 그래서 물도 마시고 배도 주물러 보지만요, 변화가 없으세요. 실제로 대한소화기학회 조사에 따르면요, 육십 대 이상 분들 중 칠십팔 퍼센트가 장 건강 문제로 고민하신답니다. 그런데 더 괴로운 건 뭘까요? 자식들한테 말도 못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뭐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혼자 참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냉장고에 지금 사과 있으시죠? 그 평범한 사과 말이에요. 이걸 제대로만 드시면요, 장 건강은 물론이고요, 혈당 걱정도 덜 수 있고요, 겨울철 떨어지는 기력도 올릴 수 있습니다. 설마 사과로 그게 되겠어? 네, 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사과를 이것들과 함께 드셔야 해요. 오늘 제가 건강을 연구하면서 찾아낸 사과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하루 사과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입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부터요. 그런데 왜 하필 사과일까요? 오렌지도 있고 배도 있는데 말이에요. 여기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과 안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펙틴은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리 장 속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장 벽에 붙어있는 노폐물을 쓸어내고요, 좋은 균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마치 집 청소를 깨끗이 하면요, 좋은 손님들이 찾아오는 것과 같은 이치죠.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펙틴은 장에서 젤 형태로 변하면서요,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요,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준답니다. 한국장장연구학회에서 육십 대 이상 사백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어요. 석 달 동안 매일 사과 한 개씩 드신 그룹이요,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장내 유익균이 평균 사십삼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변비 증상도 육십 퍼센트 이상 개선됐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사과를 그냥 드시면 정말 아까워요. 왜냐고요? 사과에 특정 식품을 더하면요, 효과가 세 배 이상 좋아지거든요. 우리 몸은 마치 오케스트라 같아요. 악기 하나만 연주하면 그저 그렇지만요, 여러 악기가 조화를 이루면 아름다운 음악이 되잖아요. 사과도 마찬가지예요. 댓글에 숫자 일 한번 남겨주세요. 나도 사과 효과 제대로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합입니다. 사과 플러스 오트밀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변을 보기 힘드신 분들 계시죠? 화장실에 삼십 분씩 앉아 계시는 분들이요. 힘을 주면 치질 생길까봐 걱정되시고요. 그렇다고 안 주면 나오질 않으시고요. 정말 고민이시죠? 사과와 오트밀을 함께 드셔보세요. 왜 오트밀이냐고요? 오트밀 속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수용성 식이섬유예요. 물을 만나면 부풀어 오르면서요, 장 속에서 부드러운 솔 역할을 해줍니다. 사과의 펙틴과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이 만나면요, 마치 장 속에 청소 전문가 두 명이 투입되는 거예요. 한 명은 벽을 닦고요, 한 명은 바닥을 쓸고요. 대한영양학회 연구자료를 보면요, 오트밀 삼십 그램을 매일 섭취한 그룹이요, 장 운동이 평균 사십이 퍼센트 활발해졌답니다. 배변 시간도 평균 십 분 단축됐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장이 움직여야 변비도 해결되고 몸 전체가 가벼워지는 거예요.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대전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예요. 일흔네 살이신 할머니께서요, 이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대요. 약국 가서 변비약 사드시는 게 일상이셨죠. 약 먹으면 그날은 괜찮은데요, 다음 날이면 또 똑같으시고요. 점점 약의 양이 늘어나시더래요. 그러다가 사과 반 개와 오트밀 세 스푼을 함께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별 변화 없으셨대요. 그런데 이 주차부터요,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시더래요. 배가 덜 더부룩하고요, 가스도 덜 차는 것 같고요. 석 달 후에는 어떻게 드셨을까요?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가시게 됐어요. 약도 완전히 끊으셨고요. 무엇보다 배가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얼굴색도 한결 밝아지셨답니다. 손자들 밥도 해주시고요, 시장도 나가실 수 있게 되셨대요. 선생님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결국 장이 좋아지니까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아주 간단해요. 사과 한 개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식초 몇 방울 떨어뜨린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구시면 돼요. 껍질은 절대 까시면 안 돼요. 왜냐고요? 사과 껍질에 펙틴이 제일 많이 들어있거든요. 껍질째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한 입 크기로요. 오트밀은 세 큰술 준비하시고요. 그릇에 담아서 우유나 두유를 부어주세요. 우유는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해요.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되죠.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끝이에요. 여기에 꿀 한 티스푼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 체질별 조절법 알려드릴게요. 열이 많으신 분들 계시죠? 여름에도 더위 잘 타시고요. 얼굴이 자주 화끈거리시는 분들이요. 우유 대신 두유로 하세요. 두유가 성질이 좀 더 시원하거든요. 반대로 속이 찬 분들은요. 손발이 차갑고 배도 자주 아프신 분들은요. 따뜻한 우유가 좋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꿀 빼고 드시면 돼요. 대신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계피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거든요. 주의하실 점 다섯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오트밀은 꼭 물에 불려서 드세요. 그냥 드시면 오히려 변비가 심해질 수 있어요. 둘째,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요. 셋째, 처음 일주일은 양을 절반만 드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에 가스 찰 수 있거든요. 넷째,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해요. 하루에 여덟 컵 이상은 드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오트밀에 인성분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핵심을 짚고 넘어갈게요. 결국 이 조합이 왜 좋은 걸까요? 바로 장 건강 때문입니다. 장이 좋아지면 변비도 해결되고요. 몸 전체가 가벼워져요. 모든 건강의 시작은 장에서 출발합니다. 두 번째 조합 알려드릴게요. 사과 플러스 계피입니다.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많으시죠? 겨울만 되면 더 심해지시고요. 양말 두 겹 신어도 발이 꽁꽁 얼으시는 분들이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 발이 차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혈당 걱정되시는 분들이요. 밥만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시는 분들이요. 사과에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향신료예요. 한의학에서는 육계라고 부르죠. 우리 몸의 체온을 올려주고요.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특히 손끝, 발끝 같은 말초 부위까지요. 피를 따뜻하게 데워서 보내주는 거예요. 마치 보일러가 집 전체를 따뜻하게 하듯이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가 있어요. 계피를 하루 삼 그램씩 육 주 동안 섭취한 그룹이요. 손발 온도가 평균 일 점 팔 도 올라갔답니다.
일 점 팔 도가 큰 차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느끼시면 완전히 다르세요. 그런데 계피의 진짜 놀라운 효능은 따로 있어요. 바로 혈당 조절이에요. 대한당뇨병학회 연구 결과를 보면요. 제이형 당뇨병 환자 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어요. 계피를 하루 이 그램씩 석 달 동안 섭취한 그룹이요. 식후 혈당이 평균 당화혈색소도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왜 그럴까요? 계피 안에 있는 특정 성분이요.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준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리 몸이 인슐린을 더 잘 사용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사과의 단맛이 부담되시는 분들도요. 계피와 함께 드시면 혈당 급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핵심은 뭘까요? 역시 장 건강입니다. 장이 건강해야 혈당 조절도 잘 되고요. 영양분 흡수도 제대로 되거든요. 인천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일흔한 살이신 할아버지께서요. 당뇨를 십오 년째 앓고 계세요. 약도 드시고 관리도 하시는데요. 식후 혈당이 자꾸 이백을 넘으신대요. 과일은 아예 드시지도 못하시고요. 당 높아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에요. 그러다가 제 영상 보시고요. 사과 반 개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씩 뿌려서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과일 먹으면 혈당 오를 텐데. 그런데 혈당을 재보시니까요. 예상과 달리 백오십 정도밖에 안 올라가시더래요. 계피가 혈당 상승을 막아준 거죠. 석 달 후 병원 가셔서 검사하셨는데요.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오로 떨어지셨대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무슨 비법 있으세요? 하고 물으시더래요. 할아버지께서 사과와 계피 이야기 해드렸더니요. 의사 선생님도 좋은 방법이네요 하셨대요. 지금은 매일 드시면서 혈당 관리 잘하고 계세요. 댓글에 숫자 이 남겨주세요. 혈당 걱정 때문에 과일 못 먹었는데 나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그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사과 한 개를 깨끗이 씻어서요. 껍질째 네 조각으로 자르세요. 씨 부분만 빼내시고요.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 넣으세요. 종이컵 두 컵 반 정도 되죠? 사과 조각 넣고요. 계피 스틱 한 개 넣으세요. 계피가루보다는 스틱이 더 좋아요. 향도 더 깊고요. 약한 불에서 이십 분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끓으면 안 돼요. 살살 데우듯이 끓이셔야 해요. 그래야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거든요. 이십 분 후 불 끄시고요. 십 분 더 우려내세요. 따뜻할 때 드시면 됩니다. 체질별 조절법 알려드릴게요. 열이 많으신 분들은요, 계피를 반으로 줄이세요.
대신 생강 한 조각 넣으시면 좋아요. 속이 찬 분들은요, 계피를 두 개 넣으셔도 돼요. 대추 서너 개 함께 넣으시면 더 좋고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요, 꿀이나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사과 자체의 단맛만으로 충분해요. 주의하실 점 다섯 가지요. 첫째, 계피는 하루 이 그램 이하로 드세요. 많이 드시면 간에 부담될 수 있어요. 둘째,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계피가 혈액순환을 돕다 보니까요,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셋째, 임신 중이시거나 모유 수유 중이시면 피하세요. 계피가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요. 넷째, 위염이나 위궤양 있으신 분들은요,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식후 한 시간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요, 처음에 조금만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양 늘리세요. 세 번째 조합입니다. 사과 플러스 요거트예요. 장이 약하신 분들 계시죠? 조금만 잘못 먹어도 배탈이 나시고요. 찬물 드시면 바로 설사하시는 분들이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밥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신 분들이요. 사과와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드셔보세요. 요거트 속에는 유산균이 살아있어요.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같은 좋은 균들이요. 이 균들이 우리 장 속에 들어가면요, 나쁜 균들을 물리치고 자리를 잡아요. 그런데 유산균만 먹으면 효과가 약해요. 왜냐고요? 유산균도 먹이가 필요하거든요. 사과의 펙틴이 바로 유산균의 먹이가 돼요. 사과와 요거트를 함께 드시면요, 장 속에서 마치 정원이 생기는 것처럼 됩니다. 좋은 균들이 쑥쑥 자라나는 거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소화기내과 연구팀 자료를 보면요, 사과와 요거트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요, 장내 유익균 수가 평균 이 점 삼 배 증가했습니다. 유해균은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특히 설사와 변비를 반복하시는 분들한테 좋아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죠? 스트레스 받으면 배 아프고요, 급하게 화장실 가야 하는 증상이요. 대한소화기 기능성 질환 운동학회 연구에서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했어요. 사과와 요거트를 팔 주 동안 매일 드신 그룹이요, 복통이 육십이 퍼센트 감소했고요, 설사 빈도도 절반으로 줄었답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뭘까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니까 설사도 변비도 모두 해결되는 거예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올라가고요, 피부도 좋아지고요, 전체적인 건강이 다 좋아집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명숙 할머니 이야기예요. 육십팔 세이신 할머니께서요, 젊었을 때부터 장이 약하셨대요. 외식하면 열에 아홉은 배탈 나시고요, 여행도 못 가실 정도셨어요. 화장실 찾기 힘들까 봐요. 병원도 여러 곳 다니셨는데요, 과민성 대장이라는 진단만 받으셨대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고 포기하셨죠. 그러다가 제 영상 보시고요. 사과 반 개와 플레인 요거트 한 컵씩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이 주는 별 변화 없으셨대요. 그런데 삼 주 차부터요, 뭔가 달라지시는 게 느껴지시더래요. 배가 덜 아프고요. 화장실도 덜 급하게 가시고요. 두 달 후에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친구분들이랑 여행도 다녀오셨대요. 버스 타고 제주도까지 가셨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외식도 자유롭게 하시고요. 손주들이랑 밖에서 밥도 먹으신답니다. 선생님이 제 인생에 자유를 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저도 댓글에 숫자 삼 남겨주세요. 나도 장 때문에 고생하는데 꼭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사과 한 개 깨끗이 씻으세요. 껍질째에 작은 주사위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플레인 요거트 이백 그램 준비하세요. 시판 요거트 한 컵 정도 되죠. 그릇에 사과 넣고 요거트 부으세요. 잘 섞어주시면 끝이에요. 여기에 견과류 한 줌 넣으시면 더 좋아요. 호두나 아몬드요. 씹는 맛도 있고 영양도 더해지죠. 체질별 조절법이요. 속이 찬 분들은요, 요거트를 미리 꺼내서 실온에 두세요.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돼요. 너무 차가우면 배 아프실 수 있거든요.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은요, 락토프리 요거트 사용하세요. 요즘 마트에 많이 나와 있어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꼭 사용하세요. 가당 요거트는 설탕이 너무 많아요. 주의하실 점 다섯 가지요. 첫째, 요거트는 꼭 플레인으로 드세요. 과일맛 요거트는 설탕이 많아요. 둘째, 유통기한 꼭 확인하세요. 유산균은 시간 지나면 죽거든요. 셋째, 하루 한 번 아침이나 점심에 드세요. 저녁에 드시면 속 더부룩할 수 있어요. 넷째, 항생제 드시는 중이면 간격 띄우세요. 항생제가 유산균을 죽일 수 있거든요. 다섯째, 면역 억제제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유산균이 면역에 영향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조합 알려드릴게요. 사과 플러스 대추입니다. 겨울만 되면 기력이 떨어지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드시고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이요. 손주들 놀아주고 싶은데 기력이 안 따라주시는 분들도 계시죠? 계단 오르기도 숨차시고요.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시는 분들이요. 사과와 대추를 함께 달여보세요. 대추는 한의학에서 기운을 북돋는 약재로 불려요. 대조라고도 하죠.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기력 회복에 사용해온 식품이에요. 배추 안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사과보다 무려 열 배나 많답니다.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피로회복을 도와줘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 면역력도 높여주죠. 사과의 비타민과 대추의 미네랄이 만나면요, 우리 몸에 에너지 충전소가 생기는 거예요. 마치 휴대폰 배터리 충전하듯이요, 우리 몸도 충전이 되는 거죠. 한국 한방재활의학회 연구자료를 보면요, 사과와 대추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요, 피로도 점수가 육 주 후 평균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활력 점수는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특히 겨울철 기력 저하에 탁월해요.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이 체온 유지하느라요, 에너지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더 쉽게 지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있어요. 기력이 떨어지는 근본 원인이 뭘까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고요. 그래야 기력도 생기는 거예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혈당과 기력도 따라옵니다. 서울에 사시는 최동진 할아버지 사례예요. 칠십이 세이신 할아버지께서요, 겨울만 되면 기력이 뚝 떨어지신대요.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힘드시고요. 밥도 잘 못 드시고요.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구나 걱정하셨죠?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봐 말도 못 하시고요. 그러다가 제 영상 보시고요, 사과 한 개와 대추 열 개를 함께 달여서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그냥 그런가 하셨대요. 그런데 이 주차부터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수월하시더래요. 밥맛도 돌아오시고요. 한 달 후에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등산도 다시 시작하셨대요. 동네 뒷산이지만요, 오 년 만에 처음 올라가신 거예요. 숨도 덜 차고 다리에 힘이 생겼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일주일에 세 번씩 등산하신답니다. 동네 어르신들한테도 추천하시고요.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사과 한 개 깨끗이 씻으세요. 껍질째 여덟 조각으로 자르시고요. 씨 부분만 빼내세요. 배추 열 개 준비하시고요. 대추도 씻어서 씨 빼내세요. 칼로 길게 금그어서 씨 빼면 쉬워요. 냄비에 물 일 리터 넣으세요. 종이컵 다섯 컵 정도 되죠? 사과와 대추 넣고요. 생강 한 조각 넣으시면 더 좋아요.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요. 약한 불에서 삼십 분 끓여주세요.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요. 끓이는 동안 뚜껑은 살짝 열어두세요. 완전히 닫으면 넘칠 수 있어요. 삼십 분 후 불 끄시고요. 십오 분 더 우려내세요. 걸러서 보온병에 담아두시면 됩니다. 하루 세 번 식후에 한 컵씩 드세요. 체질별 조절법이요. 열이 많으신 분들은요, 대추를 다섯 개로 줄이세요. 대신 배 반 개 넣으시면 좋아요. 배가 열을 내려주거든요.
속이 찬 분들은요, 대추를 열다섯 개까지 늘리셔도 돼요. 계피 스틱 한 개 더 하시면 더 따뜻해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요, 대추를 다섯 개로 줄이세요. 대추에 당분이 좀 있거든요. 주의하실 점 다섯 가지요. 첫째, 대추는 하루 열다섯 개 이하로 드세요. 많이 드시면 배 더부룩할 수 있어요. 둘째, 소화가 안 좋으신 분들은요, 식후 한 시간 후에 드세요. 공복엔 부담될 수 있거든요. 셋째, 만든 차는 냉장 보관하시고요, 이틀 안에 드세요. 시간 지나면 상할 수 있어요. 넷째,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요, 혈당 체크하면서 드세요. 대추 때문에 약간 올라갈 수 있어요. 다섯째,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요, 처음엔 조금만 드셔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이 네 가지 조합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장이 건강해야 변비도 해결되고요, 혈당도 안정되고요, 기력도 생깁니다. 여러분, 핵심은 장입니다. 장이 좋아져야 몸이 움직입니다. 여기까지 네 가지 조합 말씀드렸는데요. 사과의 효능이 이것만이 아니에요. 더 놀라운 사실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혈압 조절이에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 자료를 보면요, 사과를 하루 한 개씩 석 달 드신 그룹이요, 수축기 혈압이 평균 팔 밀리미터 낮아졌어요. 이완기 혈압은 오 밀리미터 낮아졌고요. 사과 속 칼륨 성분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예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도요, 사과 함께 드시면 약 효과가 더 좋아져요. 둘째, 콜레스테롤 개선이에요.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예요. 사과를 매일 한 개씩 육 개월 드신 사람들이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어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사 퍼센트 증가했어요. 사과의 펙틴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거든요. 셋째, 치매 예방이에요. 서울대학교 노화고령사회연구소 자료예요. 사과를 일주일에 다섯 개 이상 드신 그룹이요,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어요. 사과의 케르세틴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해주거든요. 특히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돼요. 넷째, 뼈 건강이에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예요. 사과를 꾸준히 드신 폐경 여성들이요, 골밀도가 평균 삼 퍼센트 높았어요. 사과의 플라보노이드가 뼈 형성을 돕거든요. 칼슘 흡수도 증가시켜줘요. 다섯째, 항암 효과예요. 국립암센터 연구팀 자료예요. 사과를 하루 한 개 이상 드신 분들이요, 대장암 발생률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어요. 폐암은 십팔 퍼센트 낮았고요. 사과의 항산화 성분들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요. 이렇게 사과는 정말 만능 과일이에요. 하루 한 개면 건강 지킬 수 있어요. 좋은 사과를 골라야 효과도 좋겠죠?
사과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꼭지를 보세요. 꼭지가 마르지 않고 싱싱한 게 좋아요. 둘째, 색깔을 보세요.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고르게 퍼진 게 좋아요. 한쪽만 빨간 건 피하세요. 셋째, 무게를 재보세요. 같은 크기인데 무거운 게 당도가 높아요. 넷째, 표면을 보세요. 너무 반들반들한 건 왁스칠한 거예요. 자연스럽게 약간 거친 게 좋아요. 다섯째, 향을 맡아보세요. 사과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신선한 거예요. 사과 보관하는 법이요. 첫째, 냉장 보관이 기본이에요. 실온에 두면 일주일도 안 가요. 냉장고 채소칸에 넣으세요. 둘째, 비닐봉지에 구멍 뚫어서 보관하세요. 숨을 쉴 수 있게요. 완전히 밀봉하면 안 돼요. 셋째, 다른 과일과 떨어뜨려 놓으세요. 사과는 에틸렌가스를 많이 내거든요. 다른 과일 빨리 익게 만들어요. 넷째, 씻지 말고 보관하세요. 물기 있으면 금방 상해요. 먹기 직전에 씻는 게 좋아요. 다섯째, 상한 사과는 바로 빼내세요. 하나가 상하면 옆 사과도 빨리 상해요. 이렇게 보관하시면 한 달도 거뜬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사과는 그냥 드셔도 좋지만요. 네 가지 식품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첫째, 사과 플러스 오트밀로 장 건강. 둘째, 사과 플러스 계피로 혈당 조절. 셋째, 사과 플러스 요거트로 장내 균형. 넷째, 사과 플러스 대추로 기력 회복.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질 겁니다. 제가 건강을 연구하면서요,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은 특별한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의 흔한 식품들을요, 어떻게 조합하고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해요. 비싼 건강식품 사드실 필요 없어요. 냉장고에 있는 사과 한 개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하고 그만두시면 소용없어요. 최소 석 달은 해보세요. 몸이 변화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칠십, 팔십이어도요, 건강은 얼마든지 지킬 수 있고요. 더 좋아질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제가 응원합니다. 세 가지 약속 부탁드려요. 첫째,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냉장고 열어서 사과 꺼내세요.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남겨주시고요. 어떤 조합부터 시작하실 건지도 알려주세요. 둘째, 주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부모님, 친구분들한테요. 이 영상 꼭 보여드리세요. 건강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셋째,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 꼭 봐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내일도 건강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